잘생겼어요. 역시 그죠? 아, 옷도 그죠?
아, 아, 아,
아주 퍼플하고 그죠? 뭐 멋집니다.
아, 오늘 사진 찍으라고 진혁이가 마음을 먹고 왔네.
자, 그래서 기본적인 거 했습니다. 되겠습니까? 그러면 여기서 이제 여기까지가 기본적인 매뉴얼이고, 이제 수학 기호가 좀 나옵니다. 기호가 나옵니다. 되겠습니까? 그러면 자, 한번 보자, 그죠? 한번 보자. 엄마, 아빠, 그리고 서현이, 윤서, 준서 됐습니까? 이 5명 중에서 이제 뭐라고? 5명 중에서 2명을 골라서 일렬로 세울 겁니다. 될까요? 지금 뭐라? 5명 중에서 뭐라고? 2명을 골라서 일렬로 세울 겁니다. 여기 누가 서죠? 5명 중에 아무거나. 다음 여기 4명 중에 아무거나.
중요한.
곱해서 뭐라고? 20가지다. 되겠습니까?
네.
되겠습니까? 앞으로 이와 같이 몇 명 중에서 특정한 사람을 골라서 일렬로 세우는 경우의 수가 너무나 많습니다. 앞으로 너무나 많이 할 거기 때문에 얘를 중학교와 다르게 고등학교는 뭐라고? 이제 기호로서 처리할 거라고. 빨리 하려고. 되겠습니까? 그 기호가 뭐라고 이거? 서로 다른 5명 중에서 2명을 골라서 일렬로 세우는 걸 뭐라고 한다?
Permutation.
P라 쓴다. 되겠습니까? 영어로 permutate라 그런다. 전혀 알 필요 없다. 왜? 다시 안 나오니까. 말이에요. 신뢰한다. 100% 됐습니까? 다시 안 나오는 거야. 되겠습니까? 그래서 permutate란 말이에요. 그래서 permutation을 줄여서 P라 그런다. 그냥 우리는 그냥 보통 OP라고 읽습니다. 될까요? 이거 앞으로 이거 계산은 어떻게 한다 이거? 5 곱하기 4로 한다. 5부터 아래로 하나 곱한다. 될까요? 될까요? 그래서 이제 쭉쭉 가면 그래서 만약에 7P 3대 있다. 얘는 뭐라고? 서로 다른 7명 중에서 뭐라고? 3명을 골라서 일렬로 세우는 경우의 수를 이렇게 기호로 쓴다. 7P3 되겠습니까? 계산은 어떻게 한다? 얘를 7, 6, 5.
곱하기.
7로부터 뭐라고? 내리 3개 곱한다.
어,
이해되지겠다?
네.
아이, 한 번 더 해야 되겠네요. 진영님이 또 깜빡하십니다. 그죠? 집중하는 척 하면서 영혼이 없어요. 영혼이 없어요. 깜빡하십니다. 가십니다.
우리끼리네.
가십니다.
<laughs>
가십니다. 자, 잘생긴 진혁이 얼굴을 조금 더 그죠?
와, 미쳤다. 와, 이거 미쳤다.
너무 부담스러운데요, 선생님.
아, 좀 부담스러워.
근데 부담스러워요.
눈을 확실히 뜬지 봅니다. 자, 보면 가보겠습니다.
아,
소연아, 왜 그러니? 이 잘생긴 얼굴 보면 기쁠 줄 알아야지.
와, 진짜 너무하다. 와.
나, 나 중기한테 다 말할 거야. 나 장난 아니고 중기랄 거야.
뭐 까먹고 다음 중이 사진 걸어놓고 왔다.
아, 아니요, 선생님.
<laughs>
소연아, 왜 그래, 인성이. 이거 잘생긴 얼굴 보면서 감사히 생각해야지.
잘만 생겼구만.
자, 간다.
아, 중기한테 전화한다.
그래서 뭐라고? 9P4라고 적으면 뭐라고? 서로 다른 9명 중에서 뭐라고? 4명을 골라서 일렬로 세우는 경우를 의미한다. 그럼 얘는 당연히 뭐라고? 9, 8, 7, 6 아래로 4 곱하는 걸 의미한다.
됐겠다 이제. 그래서 우리 지금 20페이지를 아래에서 빨리 넘어간다. 되겠습니까?
네.
왜 안 왔니? 그래 왔어야지. 내가 오라고 했잖아. 두 분은 다 이해되고 있다. 제가 복사 한번 되고 되겠습니까? 됐습니까? 자, 그래서 이제 그래서 보자. 그래서 그래서 한 번 더. 그래서 이제 이게 NPR 항상 일반한 거죠. NPR 서로 다른 N개에서 뭐라고 R개를 골라서 일렬로 세우는 경우를 의미한다. 될까요?
네.
될까요? 그래 잘 봐봐, 잘 봐봐. 그래서 4P5 이거 뭐다 이거? 서로 다른 4명 중에서 뭐라고 5명을 골라서 일렬로 세운다. 이거 어떤 경우를 말한다? 여기 한 명 귀신이 있다 그 말이다. 그래서 이거 불가능하다고 진짜가 될까요?
네.
뒤에서 놓쳤다. 서로 다른 4명 중에서 5명 고를 수 있다. 아예 불가다. 될까요? 그거는 반드시 뭐 해야 된다? N하고 R하고 반드시 뭐라고 이렇게 크거나 같아야 된다. 당연하지.
네.
외울 게 아니다. 이해되겠습니까? 5명 고를 수가 없잖아. 귀신이 와야 된다니까. 그거 불가능하다니까. 그 4명 중에 1명, 2명, 3명, 4명까지 가능하다. 될까요? 여기까지 되지겠다. 다시 봐도 잘생겼네.
충격 그 자체다.
아, 진짜 잘생겼다.
아, 충격 그 자체다.
진짜 이렇게 좋은 수업이. 우리 잘생긴 진혁이와 니들 가라. 필요 없다. 잘생긴 진혁이 충분하다.
<laughs>
우리 진혁이 혼자.
아,
야, 진혁아 열심히 하자.
좋아.
자, 우리 진혁이하고. 와, 우리 진혁이 잘생겼네. 자, 그래서 이제 계산 한번 해보자. 한번 더 해볼게. 자, 해보자. 5P2 있잖아. 얘는 뭐라고? 5 곱하기 4라고. 될까요? 여기서 끝내면 좋은데 <coughs> 수학자들이 얘를 그죠? 이렇게 나타내고 싶습니다. 얘다가 이게 5팩에다가 3팩 나누면 둘 다 같은 건데.
네.
진영님 보이시겠다? 이해 안 된다. 이해 안 된다. 제가.
아니, 아니, 아니.
이해된다. 다 보인다. 이거 같은 거 맞아요 이거.
네.
되지겠다. 되겠습니까? 얘가 이해된 거 정말 되지겠습니까? 그래서 얘를 이렇게 나타내보고 싶다고. 될까요? 요거는 이해된 거 맞죠? 얘를 이렇게 나타내보고 싶다고. 되겠습니까? 그러면 얘를 이렇게 어떻게 하면 이렇게 나타내질까? 한 번 더 적어보면 앞에 있는 걸 그대로 여기다가 5P라 적어요. 분모 3은 뭐라고 해요? 5 빼기 2 되겠습니까? 5 빼기 2 하면 되진다. 3팩 하면 계산이 되진다. 될까요?
네.
오, 그래서 한 번 더 그래서 NPR 얘를 나타내려면 얘는 당연히 뭐라고?
N 빼기 M 마이너스 R.
N팩에다가 n-R팩 하면 되진다. 될까요? 되겠습니까?
네.
해보시면 된다. 되겠습니까? 또 가자, 또 가자. 얘가 지금 보니까 이게 5 곱하기 4예요. 5 곱하기 4.
될까요? 5 곱하기 4. 그러면 얘는 5는 여기서 뭐지? 4가 어디서 왔을까? 두 개 뺀 데서 1 더하면 4 되집니다. 될까요?
네.
한 번 더 잠깐 7P3. 7P3은 7, 6, 5, 4 곱하는 거 맞죠?
아니요.
7, 5, 3이네요.
네.
미안합니다. 됐습니까?
네.
7은 그대로 왔지요?
네.
두 개 뺀 데서 1 더하면 5 되집니다. 이해될까요?
네.
그래서 결론을 적으면 뭐 적으냐면 M, 그래서 결론. MPR. 아, 우리 훌륭합니다. 학생 훌륭합니다. 얘는 뭐라 그래서 N 곱하기 N-1 곱하기 N-2 곱하기 어디에서 곱한다? N-R 더하기 1까지 곱한다.
M-R 1.
되겠습니까?
네.
당장 기억은 못하더라도 이해는 할 수 있겠다. 되겠습니까?
네.
여기까지가 일단 지난 시간에 대충 한 복습한 겁니다. 맞아요. 자, 오늘 진도 다 하겠습니다. 이제.
야.
몇 가지만 하죠.
여기까지만 하고 이제 유서 찍줬어요.
뭐 두 사람이 사이좋게 저 진영이 찍고 윤서 다음 좀 찍어도 되죠. 우리 윤서도 충분히 잘생겼죠, 그죠?
아유. 아니에요. 저 못생겼어요.
이것도 새로 들어온 사람도 한번 찍고.
저 화담. 제 동영상 올라가면 화담 나가요. 전부 다.
어?
제 동영상 올라가면 화담 나가요. 저.
아, 누가 그런?
아니면 이제 새로 들어온 사람 찍줬어요. 원래 신고식을 딱 한 번씩 딱 찍어줘야 돼.
그러니까 맞아. 신고식 한번 해야 돼요, 쌤.
아니야.
아, 서윤이도 기회가 있다니까. 걱정 마. 그죠?
내일.
서윤이도 기회가 있어요. 그 신고식 우리 그런 거 안 했잖아. 그냥.
그래, 진짜 한 척하네.
우리 원래 그대로 우리 정확히 우리 딱 그 우리 매뉴얼에 맞게 그죠?
쌤, 저 온 첫날에 페북 라이브 찍었는데.
아, 그랬습니까?
예.
그럼 당연히 찍어야 된다.
<laughs> 예.
찍어야 된다. 찍어야 된다. 아, 그랬습니까? 그랬습니까? 아, 경미도 안 찍었나?
이제 경미도 그때 했어요.
안 찍었대요, 안 찍었대요.
찍었어요, 찍었어요, 찍었어요.
경미 기억이 없단다. 자, 뭐라고?
그러면 안 찍었.
예임을 증명하라 이렇게 되어 있네요. 될까요?
네.
그럼 이 조건은 뭐 당연한 조건이다 이러면 되겠습니까? 아, 그리고 안 한 거다, 안 한 거다, 안 하죠 뭐라고? 자, 이거 아니죠. MP0은 무조건 1이에요.
아.
될까요?
네, 맞아요.
0 1이면 됐습니까? 그냥 일단 넘어가게. 이거는 지난 시간에 설명했어요. 다음 기회도 설명 일단 외우자 되겠습니까? 다 할 수는 없으니까. 될까요? MP가 1이다. 뭐 하시고. 자, 이거 어떻게 계산하지, 이거? 하하. 이거 어떻게 하지? 이거 어떻게 하지? 이거. 자, 이거 이름 뭐야? 파랑이라고 가, 파랑이라고, 파랑이라고, 파랑이라고. 예. 예. MPR. 되겠습니까? 얘 아까, 이거 무슨 되지, 이거? M factorial 나누기 뭐라고?
M-R factorial.
M-R factorial이라고 이미 얘기했습니다. 되겠다. 되겠습니까? 진짜 이게 카메라가 지금 거의 진영이 표정이 잠이 진짜 많은 표정이거든.
아,
근데 카메라는 티가 안 나지, 그죠? 아, 진짜 그렇다, 진짜.
당연하죠.
진짜 카메라는 잠 오는 티가 안 나잖아. 실제로 얼굴 봐봐. 지금 거의 잠이 쩌는 표정이야. 아, 카메라가 미진하네. 좋은 걸로 바꿔야 되겠다. 아, 지금 거의 쓰러지기 직전이신데. 아, 카메라는 너무 잘생겨 나왔네.
아.
혹시 진혁이를 사랑하시는 분이 있다고 꼭 전해드려야 되겠죠?
네.
아,
밤에 주무시기 전에 꼭 눈을 보면서 잘 수 있다고. 그죠? 자기 전에 꼭 진혁님 얼굴을 30분 딱 보고 이불 뒤집어 쓰고 쫙 보면서, 그죠?
유튜브 구독하라 해라.
니 말하면, 니 말하면 내가
그래.
좋아, 좋아.
찾는다.
자, 홍준기?
네.
우리도 준기님을 위해서 찍어놔야 되겠죠, 그죠?
네, 중기.
당연하죠, 당연하죠.
보고 싶을 때 언제라도 이렇게 페이스북 통해서 이렇게 잘생긴 얼굴을 보고, 예, 어서 오세요.
그럼 제가 중기한테 찍어달라고 한번 들었습니다.
예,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중기가 찍어달라고 했어요.
예. 예, 예.
아닌데.
자, 영아님 오셨습니다.
일로 오면 죽인다 했는데.
어? 오면 이제 그거 바꿔요.
우리
쌤 찍으면 안 되겠어요, 쌤.
영아님 들어오시면 설명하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리겠습니다.
야, 좀 이따 물 먹고 온나?
들어오시면 빨리, 빨리 들어가시라.
아, 골 때리네.
설명하게.
물 먹고 오라니까. 물 먹고.
자, 예. 네, 타이밍 딱 좋았어요. 지금까지 지난 시간 복습했습니다. 제가요, 지금부터 자, 자, 내가 자, 봅시다. 자,
아니.
이렇게 잘생긴 진혁이 얼굴을 봐가면서 됐습니까? 내일 아침에 일어나면 진혁이 엄마한테 항상 감사하다고 카톡을 보내드리고 알았죠? 잘생긴 얼굴 수업에 고맙다고.
아,
자, 영아야 기억나까?
진짜.
영아, 얘가 이거였는데 혹시 기억날까 이거? 기억이 잘 안 난다, 그죠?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일단 얘가 얘였습니다. 될까요? 될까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하자. 그래서 뭐라고? 7P2. 얘 계산 어떻게 한다? 7 곱하기 6이다, 이거. 이거는 기억날까요? 이걸 그래, 어떻게 질 거다? 7팩에 두 개 빼니까 뭐라고? 5팩 하면 된다. 이거 이렇게 될 수 있다, 이거. 아, 지금 이거 같아 보일까? 됐습니까? 그럼 얘가 지금 뭐라고? 얘가 7 빼기 2팩이다. 얘가 그래서 얘 되셨어. 다. 7 그대로 7 빼기 2팩. 그래서 N이 그대로 갔다. M R 팩토로 갔다. 될까요? 진흥님 되시겠습니까? 다시 봐도 잘생겼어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다음 이제 얘만 하면 돼요. 얘. 얘 될까요? 얘 될까요? 됐습니까? 그래서 N 곱하기죠. 곱하기 되겠습니까? 전부 곱하기 맞지요? 자, 똑같이 한다. 이거 보세요, 이거. n-1 factorial. 맞습니까? 두 개 뺀 것이 분모지. 저거 두 개 빼보세요. 빼마 n-r factorial 되어지는데.
네.
맞아요.
네.
1, 1 사라지니까 한번 빼볼까요? 이대로 맞죠? n 빼기 1에다가 빼기 뭐하죠? r-1 맞습니까? 괄호 중에 하나 플러스하고 사라지고 n-r하면 생겼는데 이해됐겠다. 다시 이해할 수 있겠다.
네.
제가 그러고 바로 복습했어요. 7팩은 7 곱하기 6팩이다. 이해될까? 이해 안 될까? 진영님이 유일하게 이해 안 됩니다.
아, 이해되었어요.
지금 영혼이 나갔습니다.
6부터 1까지 곱하기.
네, 됐습니까?
네.
네, 다 됐습니까?
이게 뭐 된다? n 팩토리얼이다.
당연하죠.
이해되겠다. 그래서 지금 다시 한번 n 곱하기 n-1팩 이게 뭐라고? n 팩토리얼인데 이해될까요? 그래서 얘가 딱 주고 얘가 뭐라고?
팩.
n factorial 같네. 그래서 좌변 서로 같다. 보고 따라쟁이 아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될까요? 자, 밑에 문제 또 풀어보겠습니다. 이미 이 문제는 다 풀었습니다. 한 번 더 풀겠습니다. 근데 가장 효과 있죠. 잠자는 데는. 그렇지 않습니까?
네.
자, 진영이가 하품 좀 해줘야 되는데.
지금 참
조울처럼 하품을 한 번씩 해줘야 되는데.
별로 안 피곤해서.
자, 보겠습니다. 샴푸 다른 걸로 바꾸시고. 자, 되겠습니까? 자, 이미 했지요. 5명의 학생이 일렬로 세울 수 있는 방법은
5팩.
이게 5팩이다. 5, 4, 3, 2 곱하면 된다. 될까요? 그래서 다시 한번 더 5, 4, 3, 2, 1 됐습니까? 그래서 3팩까지 곱하면 6. 맞죠? 4팩 곱하면 24. 맞아요.
네.
5팩이 뭐라고? 120. 외울 수 있겠죠? 막 3팩이 얼마라고? 6. 4팩이 24. 됐습니까? 그래서 24에다가 5 곱하니까 120 되지네. 그래서 5팩이 120이다. 이렇게 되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얘를 굳이 굳이 수학적 기호로 지금 뭐라고? 25명 중에서 5명 골라왔다. 될까요?
네.
이게 다 같은 거다. 넘어가도 되겠다. 될까요? 자, 50명의 학생이 있는 반에서 반장, 부반장을 각각 한 명씩 선출할 수 있는 방법의 수를 구하라. 이래 되어 있네요. 자, 얘는 어떻게 하나 이거? 이렇게 합니다. 반장 자리 하나 있고 부반장 자리 하나 있습니다. 됐습니까? 이 반장 자리 누가 앉을까요? 50명 중에 아무나. 다음 뭐라고? 49명 중에 아무나. 이게 답이다. 되겠습니까? 곱해보시면 2450이 나온답니다. 구세 넣어놓고 자랑하시고 넘어갑니다. 될까요?
네.
해주시겠죠? 자, 남자 5명, 여자 5명이 교대로 일렬로 서라네. 아, 교대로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남자, 여자, 남자 이렇게 쓰는 게 교대겠지요. 될까요? 됐습니까? 그만 남자 5명, 일단 남자 5명, 애니멀 5마리 일렬로 서겠습니다. 이렇게. 될까요? 그러면 몇 팩이다 이거? 5팩이다. 이해됐다?
네.
그러면 이제 여학생이 쓰는데 교대니까 여기 뭐라고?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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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섯만 되지겠죠? 맞습니까? 여학생 5명 중에 5, 4, 3, 2, 1. 될까요? 역시 곱하기 5팩이다. 이까지 이해된다? 안 된다?
네.
이런 거 맞아요?
네.
다음 이란 뭐지? 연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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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암 쓴 거지.
네.
이렇게 써도 되겠지. 남녀, 남녀 써도 되겠죠.
네.
똑같은 게 두 개 있다.
두.
아, 좀 어렵다. 시도해 볼 수는 있겠다. 될까요?
네.
자, 그리고 또 밑에 그대로 잘 안 풀리거든요. 저 설명 좀 이어가겠습니다. 아, 왜 밑으로 쑥 빠졌어요? 아, 이분이. 아, 방심한 사이에. 진혁이를 보고 싶어하는 팬들이 볼 때 그러면 되겠어요. 아, 이제. 아니, 그분은 이제 진혁이 얼굴 보면서 편하게 잘 수 있겠네. 진혁이 오빠를 보면서 그냥 바로 잠들 수 있네. 행복이겠네.
<laughs>
아, 행복하시겠어요. 진혁아 좀 바로 좀 한자 팬들을 생각해서 팬들 우리 진혁이 얼굴 보면서 행복하게 잘 수 있네. 아이, 저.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라.
녹음됐다. 다 말해.
얘는 당연하다. 내가 풀어보자. 얘도 뭐 어떻게 계산을 맞출 수 있으려나 모르겠는데. 자, 이걸 정말 그죠? 외우려면 한정 없어야 되겠습니까? 그래서 또 한 번 더 써드리겠습니다. 한번 더, 5P3이다. 이게 의미가 뭐라고? 서로 다른 5명 중에서 뭐라고? 3명을 골라서 1로 세우는 경우수다. 이거 딱 다음에 이거 5, 4, 3이다. 이렇게 되는 거다. 될까요? 이거하고 똑같은 게 뭐라고? 수용 와서 5팩. 이게 뭐라고? 5 빼기 3팩 하면 이게 같아진다. 2팩이니까 이해되겠습니까? 제발. 그래서 당연히 그 이걸 보자마자 그죠? N팩에다가 N-R팩 하면 된다. 이거 되겠습니까? 다음 그러면 얘를 어떻게 계산해 보면 되겠죠? 이거 어떻게 계산하지 이거? 아, 그래서 N-R 더하기 1 되겠습니까? 거기다 여기다가 곱하기. 아, 이제 이걸 여기다가 n팩 찍으면 되겠죠? 분모에다 뭐 쓰면 다 N-R 더하기 1 이렇게 되지는데. 왜 그렇지? 보자. N 빼기 뭐죠 이거? R 마이너스 1이다. 맞습니까? 계산하니까 얘 마마니까 플러스. 이해한다고 말할 수 있겠다.
네.
될까요? 될까요? 되겠습니까? 그러면 또 이거만 이해해보자. 이거만 이해해보자. 5 곱하기 5팩분의 1. 이거 4팩분의 1이다.
네.
5 약분하고 이해될 수 있겠다.
네.
될까요?
네.
정말 소희도 될까요? 되겠습니까? 그래서 얘도 약분됐다 이거. 될까요? 이 약분 하면 위에는 n팩이고 분모 이것도 약분하면 남는 게 뭐 남냐면 n-r팩 되지는데.
마이너스 R
아이, 경민아 될까?
얘 다음 수가 뭐니? n-r인데. 되겠다. 소화 정말 될 것 같다. 될 것 같습니까? 자, 그러면 좀 힘들더라도 이 페이지 문제 쭉 한번 풀어봅시다. 필수에서 11번 해서 쭉 그죠? 이게 필수에서 11번부터 쭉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안 되는 거 밑에 17, 18, 19 쭉 풀어드립니다. 힘을 냅시다. 선생님 전화 통화 좀 하고 올게요. 오늘들이. 여보세요? 아, 예, 죄송합니다.
아우, 다 풀었습니까? 자, 지금 자, 풀어드려야 될게 몇 번 풀어드릴까요?
이거요. 17번
17번에 2번. 경미도 실패했습니까? 다 실패했습니까? 야, 실패했습니까? 나머지는 또 몇 번 또 안 되던가요?
나이스.
나머지는? 말을 안 하고 그러지. 갑자기 왜 침을 했지? 역시 잘생겼어요. 자, 얘가 잘 안 되는가요? 이거 어떡하지, 이거? 아, 이거 문제 보는 게 윤수가 풀었어야지. 윤수가 풀었어야지. 누가 풀고, 이거.
확통체질이 아니라서.
이건 확동, 이건 확동 아니지. 이건 윤수가 풀었으면 가르쳐 줬어야지. 자, 같이 한번 가볼게요. 자, 봅시다. 따라따라따. 이거 어떡하지, 이거 어떡하지?
또 해봐야지, 해봐야지. 그래서 그죠? 얘 하나는 기억할 수 있겠다. 그렇습니까? 시험 지금 쓰는 것마저 다음에 기억이 잘 안 나요. 그러면 선생님이 아까 숫자 적어줬던 거 한 번 더 하면 됩니다. 또 한 번 더 할게요. 지금은 기억나지만 우리 인문계를 알아요. 3월달 되면 기억이 안 나요. 그때 선생님 왜 그래요? 묻지 말고 자신이 해오면 된다. 뭐라고? 7P2 이거 7 곱하기 뭐라고? 6이다. 될까요? 이걸 어떻게 만들 거라고? 앞에 얘 걸 그대로 7팩 찍고 두 개 빼서 뭐라고? 5팩 하면 같아진다. 될까요? 될까요? 미국으로 된 거죠. 나중에 우리 기억을 못 하신다니까. 되겠습니까? 벌써 지겹나? 근데 또 다음에 또 기억 못하고 또 모른다면서. 나쁜 것들. 다 그랬어, 다 그랬어, 다 그랬어. 그래서 뭐라고? 얘를 뭐라고? 이게 n팩에 얘를 뭐라고? n-r팩이라고 적을 수 있다. 이해됐겠다. 그래서 그죠? 방법이 없잖아요. 또 하는 거지 뭐. 얘는 O 분자에다가 이거 검은색으로 쓸까? 얘 빼기 얘 하는 거죠. 맞습니까? 얘 빼기 하면 n 빼기 r에 그죠, 그죠. 또 너무 서두른다. 빼기 1 빼기 1 되는 거 맞죠? 맞아요. 그 순서만 바꿔 적으면 n-r 빼기 1 factorial이다. 순서만 바꿔 적으면 돼. 충분히 이해할 수 있다. 되겠습니까? 다음 더하기 5r 여기다가 곱하기 있는 거 맞죠? 그죠? 그래서 분자에다가 얘 뭐라고? n-1 팩 되는 거 맞죠? 두 개 빼는 거죠? 빼니까 뭐 된다 이거? n-r의 factorial 되진다. 될까요? 자, 진서가 바이바이 한번 해주고 시간 끝났다. 좀 더 반거다. 아이, 뺀들이.